천무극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프로 태권도를 표방하며 충남 아산을 본산으로 만들어진 전통 무예인데요. 시범공연과 체험 관광 상품 등으로 저변을 점차 넓혀가고 있습니다. 신원식 기자입니다.
수련생들의 기합 소리가 우렁찹니다. 손과 발차기에는 힘이 느껴집니다. 태권도의 뿌리를 두고 30년 전 아산시 송악면 강당골에 탄생한 프로태권도 천무극입니다.
계속 하다 보니까 재밌었고 겨루기는 싸우게 되면 많이 맞을 줄 알았는데 하다 보니까 기술을 많이 쓰니까 이기고 그런 재미로.
이순신 장군의 충효 사상과 기백을 강조하고 있는 천무극은 실제로 겨루고 격파하고 단련하는 실전 무예로 그 기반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천무극은 속도 개념이 굉장히 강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초당 8동작을 하고 있는데요. 무술의 특징으로는 속도, 정확도, 파괴력인데 속도 연습을 가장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실전을 중요시하는 육사와 한국체육대 등에서 정규 과목으로 채택하면서 점차 그 이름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이순신 축제나 온천 대축제 등에서 무예 체험과 시범 공연 등으로 저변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아산시도 전통무예 진흥에 관한 조례를 제정해 지원에 나섰습니다. 또 천무극을 산촌 생태마을 체험과 연계하면서 전통무예 본산지로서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동네에 그 체험하러 오시는 분들 이 전통무예가 꼭 껴요. 그래서 이제 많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천무극은 주말이면 아산 외암 민속마을에서 박진감 넘치는 시범 공연을 펼치며 세계적인 무예촌 육성을 꿈꾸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원식입니다.